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차량은요, 앞전에 한번 파나메라 차량을 한번 찍어 봤는데 그 녀석의 동생입니다. 자, 오늘 가져온 차량은요, 포르쉐 박스터 사 점 영 지티에스 모델 되시겠습니다. 바로 가실게요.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요 친구 최초 등록일 이십삼 년 유월에 이십삼 년형으로 들어갑니다. 박스터 이 점 오가 아닌 사 점 영 지티에스 차량이다 보니까 배기음 묵직하고요. open airing이 가능한 박스터 차량이다 보니 굉장히 패션카로도 유용하게 쓰이는 차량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깔끔한 블랙 색상으로 한번 구해서 가져와 봤고요. 당연히 검정 모델이다 보니까 관리가 힘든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친구 아주 깔끔하게 차량을 이용했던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유리부터 본넷, 그릴까지 어디 하나 돌방이라든가 기스한 부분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되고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뒤쪽에도 트렁크가 구비되어 있지만, 자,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수납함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가 아닌 프렁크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자, 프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버만 살짝 제껴서 열어주시게 되시면요, 넓진 않습니다. 넓진 않지만 이 차량에 비해서 굉장히 깊게 형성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웬만한 캐리어까지 들어갈 수 있는 수납함 용량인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바로 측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지금 타각을 줘서 핸들을 살짝 돌려놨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도 블랙 무광으로 들어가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큼지막한 캘리퍼, 그 앞쪽으로 보시게 되시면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피렐리사의 서머 타이어 껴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이삼오, 삼오 이십 인치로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굉장히 강렬하고도 단정한 블랙 색상입니다. 어디 하나 문콕이라든가 기스한 부분 없이 아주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뒤쪽으로 쭉 넘어오셨을 때 굉장히 옆모습이 딱정벌레처럼 생겼다라는 말이 제일 어울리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뒤쪽 같은 경우엔 타이어가 옵셋이 다르게 들어갑니다. 이육오에 삼오 이십 인치로 들어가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지금 제가 뚜따를 해놨어요. 뚜껑을 따놨는데 굉장히 멋스러워 보이는 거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박스터 차량이 왜 인기가 그렇게 많을까, 실물을 보니 그 말이 체감되기도 하는 것 같고요. 자, 이 상태 그대로 한번 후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보시게 되시면 보조 브레이크 등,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시면 포르쉐 마크와 칠일팔 박스터 지티에스라는 레터링 자체도 블랙 크롬으로 들어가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테일 램프도 앞쪽과 동일하게 백화 현상이나 어디 깨짐 현상 없이 아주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당연히 후방 감지기 유지되고 있습니다. 싱글 머플러 팁 두 발 들어가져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앞쪽에서도 프렁크 한번 열어봤는데요. 뒤쪽도 수납함이 존재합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열어서 가볍게 열려주시면은 어, 유압식으로 작동이 되고요. 요 뒤쪽에도 어느 정도 수납함이 마련되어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스포츠카로 들어가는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앞쪽과 뒤쪽 수납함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활용적으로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바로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실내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어떤가요? 좀 잘 어울리나요? 아, 개인적으로 저는 약간 큰 차를 좋아하는 분위기라서 이 차량 지금 탑승해 봤을 때 굉장히 납작하고 잘 날릴 것 같다라는 느낌을 확 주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일단 시트 자체를 블랙 색상의 화이트 시트 차량으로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화이트 시트조차도 레드 시트와 걸맞게 굉장히 이쁜 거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포르쉐 마크도 바뀌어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블랙박스 달려있고 크롬 패키지, 아래쪽에 조그만한 내비게이션 화면 들어올 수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요즘 시대와는 알맞지 않게 씨디기가 달려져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버튼식으로 들어가져 있는 것도 비상등 위치 선정도 굉장히 좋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포르쉐 마크 기준점으로 양쪽으로 핸들 리모컨 존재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 스포츠 플러스 모드, individual 모드까지 작동 가능한 레버 버튼 달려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계기판 보셨을 때 세 개의 원형이 달려져 있습니다. 포르쉐만의 박스터 트레이드 마크고요. 현재 키로수 육천 킬로미터대 유지하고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포르쉐도 레이싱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시동 거는 버튼, 돌리는 버튼이 좌측에 유지되어 있고요. 당연히 전동 사이드미러 그리고 오토 윈도우까지 추가 장착되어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포르쉐에서는 피디케이 미션 사용하고 있는 거 아실 분들은 아실 겁니다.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레버 위치하고 있고 배기음 사운드 조절 버튼과 오토 스탑 버튼도 위치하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십니다. 가운데 armrest 열어보시게 되시면요, 뭘 넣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핸드폰 하나 정도 사이즈 들어가는 수납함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배기음 사운드가 저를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어, 뒤쪽부터 타고 들어오는 이 엔진음과 배기음이 제 심금을 울리고 있는데요. 아, 굉장히 이 차량이 그렇게 왜 인기가 많나 실감할 수 있게 되는 기분이 듭니다. 실내에는 수납함이 없는데, 자, 컵홀더가 어디 있지? 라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으실 거예요. 궁금해 하실 텐데 다시만 위쪽으로 눌러주시게 되시면 두 개 구비되어 있습니다. 버튼식으로 작동하고요.
컵홀더 두 개 구비되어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일반 모드로 지금 시동을 걸어 봤는데요. 요 배기음보다 스포츠와 스포츠 플러스 모드는 한층 더 데시벨이 강하게 울려 퍼지는 걸 들으실 수 있으실 건데요. 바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층 더 베이스와 높은 음으로 저희의 심금을 울리고 있는데요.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어, 저희 피디님도 지금 깜짝 놀라신 것 같은데요. 그 정도로 배기음은 사 점 영 지티에스 모델이다 보니까 그냥 일반 패션카가 아니라는 거 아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 그대로 한번 앞에 넘어가서 총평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가져온 차량 포르쉐 박스터의 사 점 영 지티에스 모델 되시겠고요. 자, 이 친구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최초 등록일 이십삼 년 유월에 이십삼 년형으로 들어가는 친구입니다. 당연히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실키로수 육천 킬로미터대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하셨을 거고요. 당연히 제가 가져온 차량인 만큼 옆쪽으로 성능지 조그만하게 띄워드리겠지만 어디 불량이나 누유누수 없는 완전 무사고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박스터 사 점 영 지티에스 차량입니다. 자, 요 친구 대망의 금액입니다. 유튜브 특가로 올려놨고요. 금액 일억 천칠백칠십만 원 올려놔져 있습니다. 일억 천칠백칠십만 원이고요. 자, 요 차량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위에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셔서 유튜브 보고 연락 주셨다고 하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응대 도와드릴 거고요. 이 친구 말고도 약 사만 대 매물 저희 우먼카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 우먼카 검색하셔서 매물 마음에 드는 거 찾아보신 후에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꼼꼼하게 그리고 친절하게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정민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